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일 분 경제 시작합니다. 중국의 이커머스 알리익스프레스가 고객들의 의견을 듣는 고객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고객 간담회에는 전국에서 서른 명가량의 고객들이 참여했다고 하며 알리코리아의 대표도 참석하여 고객들이 궁금해하는 배송, 프로모션 등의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 티몬, 위메프 등의 문제로 소비자들의 소비가 위축되는 상황에서 중국 이커머스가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티몬으로 피해를 받은 소비자들이 티몬 본사 앞에서 집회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일부 판매점들이 티몬을 통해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고 정작 환불 절차를 처리해야 하는 상황에는 이커머스에다가 환불을 진행하라는 등의 떠넘기기식 대처로 정상적으로 구매를 한 소비자들이 피해보는 상황을 만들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기준으로 위메프는 천오백 명, 티몬은 이백육십 명가량의 소비자들에게 환불을 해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이십, 삼십 대의 소비 성향이 바뀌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경제신문이 금융권의 카드 거래 내역을 조사한 결과 경험을 중시하던 욜로족은 줄어들고 요노족 성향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노족은 꼭 필요한 것만 구매하는 성향으로 전년 대비 수입차 구매 건수는 십일 퍼센트 줄어드는 반면 중고차 소비가 삼십 퍼센트가량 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외식 건수도 십 퍼센트가량 줄었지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 소비가 이십 퍼센트가량 늘어났다고 합니다.